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오서진 이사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한국전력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최근에 미 국채 금리 상승과 관련해서 시장 분위기가 썩 좋지 못한 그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기술적 반등 흐름을 나타냈지만 이제 간밤 10년물 국채 금리가 또다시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현재 주식시장은 상승폭을 모두 반납하고 다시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수를 보시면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실 텐데요. 그저께 이제 급락 이후에 어제 같은 경우는 기술적 반등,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상승폭을 모두 반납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리는 시장과는 좀 상반될 수 있는 그런 요소이기 때문에 이 같은 금리의 상승은 우리 시장에는 부담이 되는 요인임은 분명하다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앞으로의 시장 흐름과 관련해서도 다소 지금과 같은 좀 변동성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 역시 적지는 않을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금리 상승은 경기 회복의 신호를 반영하는 그런 측면도 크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이번에 이렇게 조정을 거친 이후에 다시금 상승세로 전환을 해 나갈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다만 지난해 주식시장이 바닥부터 위로 쭉 끌어올리는 그런 장세였다고 한다면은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좀 굴곡은 있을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종목 선정과 대응에 있어서는 보다 심혈을 기울여야 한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는 이제 그동안 상승폭이 컸던 기술성장주 위주로 좀 변동성이 더욱 클 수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간밤 뉴욕 증시를 보더라도 뭐 애플이라든지 테슬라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이제 급락세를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한 8%가량의 하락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제 비슷한 이유에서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난해부터 프리미엄이 계속해서 붙어주면서 상승세를 줬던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하락할 수 있는 폭 역시 기술성장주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클 수밖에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제 반면에 오늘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현재도 여전히 저평가 구간에 위치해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하방으로의 리스크는 상대적으로 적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오히려 지금과 같은 변동성 장세에서 투자 주체들에게 합리적인 투자 대안이 될 가능성도 적지는 않을 것으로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동안 지수가 상승하는 구간에서 지수 대비 언더퍼폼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코스피 지수가 코로나 사태 이전이었던 2019년 고점을 돌파한 이후에 약 45%가량의 상승세를 나타낸 데 반해서 우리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코로나 사태 이전의 주가도 현재 회복하지 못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어떤 의미냐면은 현재 한국전력은 시장 대비 디스카운트 된 측면이 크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반면 우리 한국전력 최근에 실적도 개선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연료비 연동제 도입에 따라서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 비용적인 측면의 불확실성 역시 일부는 걷어낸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한국전력의 투자 매력도는 더욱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무엇보다 valuation 측면으로 따져봤을 때 저평가라는 매력은 지금 현 시장에서는 무시할 수 없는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한국전력은 무리하게 대응을 하시기보다는 진득하게 유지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구독자님들 중에서 혹 한국전력을 미보유 중인 투자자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은 현 시장에서는 부담스러운 종목들을 담아 가시기보다는 한국전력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으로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자고 한다면은 지금 현재 한국전력의 주가가 위치해 있는 구간은 기술적으로 매우 신뢰도가 높은 지지 라인이기도 한데요. 지난 2020년도 6월부터 그리고 11월까지의 고점 구간이기도 하면서 최근에 한 차례 지지력을 나타냈던 그런 가격권이기도 합니다. 보통 이러한 저항 라인은 돌파 이후에는 강력한 지지력을 나타낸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관련해서 지금 현 가격권은 지지에 대한 신뢰도가 매우 높을 수 있는 가격권이다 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밑에 보시면 이 회색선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지금 요 선과 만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요 선은 120일 이평선으로 이제 장기 이평선으로 분류가 되는 그런 이동평균선이고, 현 가격권 이제 앞에 말씀드린 지지와 저항이 맞물리는 가격권임과 동시에 요 121선의 지지력도 현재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가격권은 한국전력에 있어서는 매우 좋은 진입 타점이 될 수 있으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으로는 1차 저항 라인을 약 요 구간 정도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약 25,000원 가격권이다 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해당 가격권은 지난 2019년도에 주요 지지라인과 동시에 지난 2020년도 3월의 고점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직전 12월 달의 고점이기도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런 구간은 이제 매물벽이 깊을 수 있는 이런 측면이 크기 때문에 주가가 현 가격권에서 반등세를 나타낸다고 했을 때 이 가격권에서 한 차례 충돌은 나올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valuation 관점으로는 무척이나 저렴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후에 점진적인 상승세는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한국전력이 지금 현재 체질 개선을 하고 있다라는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못해도 적자를 냈던 2019년도 수준의 주가까지는 충분히 상승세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독자님들이나 지금 현재 한국전력을 보유 중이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현 가격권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매우 매력적인 그런 가격권이기 때문에 매도보다는 buy and holding 관점의 대응이 바람직할 수 있어 보이고, 뭐 단기적으로 대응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약 25,000원 정도 한번 노려보시고, 좀 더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 하시면은 진득하게 끌고 가시면서 이후에 27,500원 그리고 28,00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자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자고 했을 때 물론 그 이상의 상승도 가능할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최근 시장이 변동성을 나타내고 있는 측면도 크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는 약 요 정도까지 해서 목표가를 일단 잡아드리도록 하겠고, 이후에도 추가적으로 한국전력은 대응 영상을 계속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희 주식대가 대응 영상 보시면서 이렇게 대응들 해나가시면은 보다 체계적인 대응 가능하실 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한국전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한국전력 최근 1년 동안은 다른 종목들 대비해서 루즈했던 것이 사실이죠. 뭐 인기가 없었다 볼 수 있겠지만 뭐 현재와 같은 시장에서는 다시금 재조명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무엇보다 한국전력 같은 자산가치주는 뭐 단기적인 관점의 투자보다는 중장기적으로 호흡을 길게 가져가시는 게 보다 바람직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수익이라는 거는 시간과도 비례를 하기 때문에 여유를 가지고 투자를 하신다면은 분명히 좋은 성과 달성할 수 있으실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전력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 텐데요. 한국전력은 이후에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희 주식대가 영상 시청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최근에 시장이 어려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희 주식대가로 도움 요청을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십니다. 그런데 이제 변화 과정을 저희 주식대가로 보내주신 회원님이 계셔가지고 잠시 좀 보여드리자면은, 자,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닉네임이 이제 주린이 님이시고요. 혼자서 주식을 하시다가 손실을 좀 크게 보셨다고 저희 쪽에 좀 도움 요청을 주셨는데, 보시면 2,800만원에서 마이너스 1,000만원 기록을 하셨고, 유튜브 방송을 보고 저희 쪽에 도움 요청을 주셨습니다. 저희가 이제 두 종목을 추천을 드렸는데 보시면은 SC 엔지니어링이 수익금이 310만원을 달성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 수익률은 34.84%를 이렇게 달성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사님만 믿고 잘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말씀 주셨고요. 자, 그리고 또 이후에 이틀이 지나 저희 쪽에 보내주셨는데 SC 엔지니어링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수익금은 980만원, 수익률은 63%를 달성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자, 그리고 이후에 또 보내주셨는데 보시면은 이제 이틀이 지나서죠. 자, 고맙습니다. 끝까지 믿고 갑니다. 아직 매도 걸지 말까요? 라고 문의 주셨고, 뭐 이날까지만 해서 혼자 손실 보신 1,000만원 거의 메꾸셨죠. 다음 주 월요일 정도 보고 하시죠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제 요날 같은 경우에는 절반 매도 신호 보내드렸는데 절반 매도하고 나서도 570만원 수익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요 회원님 저희 주식대가 오셔가지고 혼자 손실 보신 마이너스 1,000만원을 모두 회복하시고 그 이상 수익을 가져가셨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회원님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께서 이 종목 매매하시면서 수익을 가져가셨는데요. 잠시 보여드리자면은, 자, 요분 같은 경우에는 SC 엔지니어링 손익률 164%, 평가손익 4,400만원. 자, 그리고 요분 같은 경우에는 SC 엔지니어링 확인 가능하시죠? 손익금액이 1,000만원, 그러니까 이제 매수금액 1,000만원, 매도금액 1,000만원인데 100% 수익 가져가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SC 엔지니어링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평가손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요 회원님은 저희 주식대가 오셔가지고 이제 6억 6천 정도 벌어 가셨고요. 그러니까 집 한 채 값 벌어 가셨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 브레인 콘텐츠라는 종목도 얼마 전에 저희 주식대가에서 매도한 종목인데, 요것도 함께 참여하신 분들 계좌 사진 잠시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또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브레인 콘텐츠 확인 가능하시죠? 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 하시면서 원금 회복도 하시고 이상으로 수익도 챙겨 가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식 투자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주식대가 서비스도 정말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뭐 비용 충분히 저렴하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불필요하게 손실 보지 마시고 함께 해보시면서 원금 회복도 해보시고 이상의 수익도 창출해 보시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서비스 관련해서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보통 2개월짜리를 가장 많이들 이용을 해주세요. 2개월 기준으로 해서 55만원 그리고 44만원 이렇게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하루 요금으로 쳤을 때는 하루에 9,000원 꼴, 하루에 7,300원 꼴인데요. 그러니까 하루에 커피 한두 잔 가격이면은 저희 주식대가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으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가입 상담 문의는 아래 이 번호로 하셔가지고 성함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상담 도와드려가지고 바로 다음 날부터 선별된 종목들 받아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라는 게 결과적으로 다 돈 벌려고 하시는 걸 텐데 이제 주식으로 돈을 못 벌고 오히려 손실을 본다고 하면은 정말 의미가 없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은 저희 주식대가가 정말 합리적인 타개책이 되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가격 저렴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성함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 텐데요. 이번 시간 이제 한국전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뭐 느리기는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무조건 먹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들 진득하게 끌고 가시길 바라겠고, 이후에도 한국전력과 관련해서는 대응 영상 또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희 주식대가와 대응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